안녕하세요. 지금 소개할 물건은 진주시 상대동에 있는 신축 상가주택 매매 물건입니다. 이 물건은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이십팔일 날 준공이 난 신축 이 년차 상가주택이고요. 소방도로 코너 각지 위치 좋은 곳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대지는 사십삼 평이며 건평은 육십 평이며 삼 층짜리 상가주택이고요. 일 층에 스물여섯 평 상가가 있고 이 층, 삼 층 복층으로 서른다섯 평이 주택이 있습니다. 주택 내부 이 층에 있는 거실이고요. 주방 있습니다. 그리고 방 하나와 화장실 두 개가 이 층에 있습니다. 네, 안방이고요. 전용 화장실 함께 있습니다. 다용도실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. 공용 화장실 공간입니다. 그리고 복층 계단을 통해서 삼 층에 올라가면은 삼 층에 방 두 개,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. 화장실 공간이고요. 방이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. 네, 뒷테라스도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. 이 신축 상가주택의 매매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이고요. 현재 보증금 일억 천만 원에 월세는 백삼십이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실인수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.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